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위원장 윤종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국민 일상생활에서 어려운 점이 무엇이고 우려할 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찾아보는 게 더 빠르겠다. 개인정보 보호의 전도사가 돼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개인정보 인단으로 제가 됐으니까 더 한층 더 많게 더 넓게 폭넓은 개인정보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의제를 발표를 하겠습니다.
실제로 어, 생활에서 느끼고 있는 불편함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말씀드릴 수 있고 어, 그렇게 억눌려 왔던 것들을 호소할 수 있는 역할을 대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저희는 현재 호텔업의 정보보호팀에서 실무를 맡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체득했던 인사이트가 여러분들과 함께 조화롭게 나눠진다면 좀 더 의미 있는 과업이 될 것 같고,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부심과 함께 또 책임감을 같이 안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개인정보 보호 업무를 맡고 있는 권현준입니다. 정책이 제대로 어, 좀 국민이 체감할 수 있고 진정한 효과가 있다고 느껴지는 정책을 발굴하는데 많이 힘을 보태주신다고 해서 먼저 감사드리고요. 보호위원회하고 저희 한국인터넷진흥원 힘을 합쳐서 잘 하고 또 점검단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셔서 좋은 모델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기획조정관 김혜수입니다. 개인정보에 어떤 침해 요인이 있는지 또 그 침해 요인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는 일상 속 곳곳에 사실은 숨어 있고 해결 방안도 곳곳에 사실은 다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생활 곳곳에서 개인정보 침해 요인이 있는 곳들을 발굴해 주시고 훨씬 더 좋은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